지수의 이해. 어, 이쪽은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그 높아요. 높아서 정말 잘 하려면 시간이 많이 소모가 되는 그런 테마인데요. 어, 우리가 뭐 그렇게까지 지금 보는 게 목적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히 보려고 합니다. 어, 피제로 큐제로 분의 피제로 큐원을 파셰 수량지수라고 부른다. 자, 이게 수량지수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바뀌는 게 Q여야 합니다. 그래야지만 우리가 일단은 수량지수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파세라고 부르려면은 바뀐 이후 거를 적어줘야 돼요. 지금 이제 피제로, 이제 피제로로 표시된 거는 라스파이레스가 되는 것이죠. 여기 피원, 피원 따라서 이후의 가격 체계로 이렇게 판단을 내릴 때 우리는 파세 수량지수라고 부르는 것이다. 따라서 어, 일 번은 틀렸죠. 이 번 파세 수량지수가 일보다 크면은 후생 수준이 명백히 개선된 것이다. 그림 상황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, 이 파세 수량지수는 어, 지금 보시면 그 위에 수식이 있기 때문에 이 선지를 제가 만들어 둔 거거든요. 이제 큐 제로라는 좌표가 있을 것이고 큐 원이라는 좌표가 지금 있단 말이에요. 어, 그런데 이게 일보다 크다라는 것은 바뀌어버린 가격체계 기준 큐 원을 곱한 값이 더 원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걸 이제 의미하는 거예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초기의 선택점이 만약에 여기다라고 한다면은 어, 이 점에서 선택점을 우리가 큐 제로라고 해보자는 것인데, 바뀌어버린 가격 체계에서 어, 요게, 요게 일보다 크기 위해서는 이 바뀌어버린 가격 체계가 만약에 완만하다면 얘보다 더 바깥쪽에 있어야 돼요. 따라서 어차피 이곳은 선택을 하지 않았을 영역이지 않겠습니까? 큐 제로를 여전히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점은 절대 선택이 불가한 영역이고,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절편까지, 자, 여기까지가 바로 선택 가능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 보세요. 이 노란색 바뀌어버린 쪽 기준으로 이 위에서 자, 큐 제로를 선택을 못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이 어딘가를 이렇게 우리가 큐 원으로 선택을 했다라는 것은 어, 그렇다면은 이 사람은 후생이 올라간 거예요. 예, 여기 이 점을 만약에 선택을 해서 여기가 큐 원이라고 한다면요, 이 사람은 큐 제로가 선택이 여전히 가능한데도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, 후생은 반드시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. 반드시 증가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된다고 하죠. 이렇게 우리가 점검을 해 보시면 돼요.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요. 얘도 이제 자주 보면은 금방 익숙해집니다. 후생 수준은 명백히 개선된 것이다. 자, 삼 번 라스파이레스 가격 지수보다 명목소득 증가율이 낮다면 후생은 감소한 것이다.
이 라스파이레스 가격지수는 우리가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게 좀 높게 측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과대평가된 지표입니다. 이 과대평가된 지표이다 보니 이 명목소득 증가율을 이제 N으로 표현한다면 쉽게 생각해보면 이렇다는 거예요. 물가잖아요. 이건 내 월급이라고요. 따라서 물가가 십 퍼센트 올랐는데 월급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올랐으면은 후생은 떨어졌구나. 물가를 내 월급이 따라잡지 못했구나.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좀 높게 측정이 된다는 거죠. 그 이유는 마인드 교재를 체크해 보시고, 이게 높게 측정된다라면은 이제 라스파이레스 가격지수, 즉 물가가 오른 거보다 내 명목소득 증가율이 조금 덜 올라도 커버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물가가 십 퍼센트 올랐을 때, 어, 내 월급은 구 퍼센트만 올라도 아, 십 퍼센트 오른 게 너무 높게 측정된 거고 실제로는 구 퍼센트더라, 팔 퍼센트더라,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. 어, 따라서 라스파이레스 가격지수와 명목소득 증가율을, 어, 이쪽이 크냐 또는 이쪽이 크냐를 가지고 항상 일률적으로 말을 할 수는 없게 되는 것인데, 다시 선지를 봐주시면 라스파이레스 가격지수보다 명목소득 증가율이 낮다라고 하잖아요. 명목소득 증가율이 낮다라는 것은 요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 얘는 십 퍼센트 올랐는데 얘는 구 퍼센트 올랐다는 거예요. 근데 얘가 좀 높게 측정된 거니까 이게 라스파이레스 가격지수에서 그렇다는 것이고, 이게 실제로는 조금 높게 측정됐으니까 실제로는 팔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은 것이다 라는 상황이 가능한 것입니다. 이것만 따지면 왼쪽이 크지만 이것만 따지면은 내 월급이 더 올랐죠. 후생이 명백히 감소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. 어렵습니다. 따라서 후생이 감소한 걸 수도 있지만은 예, 증가한 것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따라서 삼 번은 틀린 거예요. 사 번 했죠. 라스파이레스 가격지수는 과소 측정된 게 아니고 과다 측정된 것입니다. 보통 마인드 교재 제가 읽어보라고 말씀드렸는데 간단한 사례만 들어봐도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는 아무래도 라스파이레스 기존에 사용하던 큐 제로를 기준으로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래저래 가격이 바뀌고 그러면 약간 좀 더 싼 물건 찾아다니고 그렇다잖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소비자 물가지수는 사람들의 그 구매 자체의 패턴이 안 바뀌었음을 가정하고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좀 오버 측정한 거 아니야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 팩트 자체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라스파이레스 가격지수는 이제 과다 측정된 지표입니다. 이렇게 우리가 어, 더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또 한 방에 해결할 수 없으니 이 정도 선에서 가볍게 점검을 해보셨어요.